녹화 시작했거든?
음.
나 이걸 유튜브에 올려도 되냐?
안 돼.
나
올려라, 올려라, 마음대로 해라.
진짜 올려?
마음대로 해, 니가.
사람들이 보면 어쩌려고.
야, 어차피, 어차피 주연이 알지, 너, 고주연.
어, 보조는 왜?
걔도, 나, 나, 나 걔 집에서 걔 틱톡 하거든?
어.
걔 나 이미 나 그거 찍어본 적 있어. 거의, 거의 다 내가 찍은 거야.
나 지금 유튜브, 유튜브에 올릴 거야. 야, 나 채, 나 진짜 채널, 나 진짜 채널 있음.
마음대로 해, 그럼. 그 찐으로?
어, 찐으로 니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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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찐으로. 어?
유튜브에 어, 하율 라이크 티비 쳐봐.
하이, 하이어 라이트?
하율 라이크. 하율은, 하율은 한글로 쓰고, 라이크 티비는 영어로 써야 돼.
하, 라이트?
라이크.
라이트닝.
아니, 아니, L I K E.
그냥 라이트라고 치면 되겠지?
어.
한글로 그냥 라이트?
아니야. 야, 야. 기다려, 기다려. 내가 쳐줄게. 너 기다려.
하, 제목만 쳐, 제목.
기다려. 아니, 아직 치지 마. 아직 치지 마.
아니, 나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하, 그냥 하율만 하면 치고, 그럼.
아니, 그럼 안 나와. 자, 내가 보여줄게.
그러니까.
이렇게 써, 이렇게.
잠시만.
잘 보이냐?
안 보여.
이렇게 써, 이렇게.
아니, 안 보여, 안 보여. 지금 흐릿해, 흐릿해.
나, 나도 지금 흐릿해.
됐어. 아, 그대로 계속 있어라.
음. 이러고만 있을게.
그, 메이플이냐?
신... 아니, 에이, 메이플 아닌데요. 뭔 메이플이야. 야, 이, 야, 이걸 보고도 메이플이라고 할 수 있을까?
하율. 그만해.
이걸 보고, 이,
네, 보고 있단 말이야. 잠시만.
이걸 보고도 메이플이라고 할 수 있을까?
야! 안 보여.
야, 이걸 봐도 메이플이라고 할 수 있어?
그러네. 아, 빨리 보여줘.
알았어. 뭐, 없어졌어.
아유,
됐다.
아유.
보이지?
잠시만. 흐릿해.
그러면은 첨성대 모양 나올 거야.
됐다, 됐다.
음, 그거 내 거 채널임.
아, 그게 아니라 아직이야, 아직이야.
오케이?
잠- 잠시만, 아직. 음, 음, 뭐라고?
보스야 뒤져라. 보스 보고 뒤지라고.
응?
안 보이냐?
아니. 어, 여기 있다.
찾았지? 첨성대 모양?
어, 아닌데?
아씨.
이거 아닌데?
아, 첨성대 모양 나왔잖아. 첨성대 모양.
아니, 아직이야.
아씨.
다시 보여줘.
아, 진짜. 이렇게 원하는 게 많아. 됐냐?
어, 아닌데, 내가 친 게?
아.
힘들어.
여기가 틀렸어, 여기가.
힘들어. 야, 야.
힘드냐? 뭐,
이거 그냥 소문자야. 그냥 다 소문자라고.
알아. 다 소문자인 거.
아주 그냥 못돼 처먹어.
뭐?
아니, 아무것도 아니야.
아유, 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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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옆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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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으로.
아주 그냥 못돼 처먹어가지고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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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됐어?
어, 오케이.
됐어?
됐어.
됐어? 해봐.
응, 응, 응.
나왔냐? 나왔어?
잠시만, 잠시만. 아, 옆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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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.
안 나오면 너 내일. 진짜! 아!
아, 이게 맞네. <laughs>
<laughs> 나왔어?
나왔다!
첨성대 모양 나왔지?
어, 야, 이거 뭔데? 고픈 게임 머리.
<laughs> 대가리를.
야, 레전드네.
야, 나 솔직히 대가리를 피해라고 하고 싶었는데. 야, 내가, 내가, 야, 내가 방, 방금 수정할 테니까 봐봐.
응, 잠시만. 와, 레전드. 뭐야, 마크가 왜 이래, 마, 마플이 왜 있어, 여기. 고구마 머리 마냥 유튜버 뭔데? 스쿨 가이드 뭔데?
아, 그거 내가 구독한, 구, 구독해준 채널. 야, 야, 근데 마플, 마플님은 해줄만 하잖아.
아, 음, 나 근데 못해.
어, 야, 야, 근데 아직도 안 끄고 있었네. 녹화.
야, 왜 안 끄냐고!
아, 이제, 어쨌든 네가, 네가 했던, 야, 네 마지막 부분만 봐라. 마지막 부분에 내가 해놨다.
네.
야, 근데 그 일 번이 하늘색이야?
어, 네?
그건 무슨 색이야?
그냥, 일본, 하, 업로드한 영상의 첫 번째 모든 전설을 뽑아 뽑아. 참고로 둠벨리 전설은 까먹었으니 댓글. 이렇게 돼 있는데 그냥?
야, 그거 알아?
뭐,
이것도 유튜버 각이야.
미친.
야, 근데 있잖아.
응.
방금 누가 나한테 댓글 달았어.
찐으로? 내가 안 다름.
쩡더 힐님이 다, 댓글을, 답글을 남겼대, 봐봐.
야, 심지어 너, 너 브롤스타즈까지 있는데?
야, 브롤스타즈 이제 안 해.
야, 너 심지어 마크까지 있어. 첫 게시물. 두 번째 이야기, 세 번째 이야기. 야, 야, 이게 투명 블록 뭔데?
뭐가?
투명 블록.
뭐가?
올렸냐? 올렸냐? 올렸냐?
야, 이제 올릴까?
응? 올려라.
야, 너 기다려.
근데 꺼, 껐긴 했냐?
어?
껐긴 했냐?
아니, 아직 안 껐어.
아, 진짜. 야, 내가 이런, 이런 말, 이런 말 하려고 굳이, 굳이 내가, 아, 진짜.
야, 기...
굳이 내가 이거 하려고, 이거 하려고, 이거 뭐지? 이거 안 물어보려고 했는데.
아니, 괜찮아, 괜찮아. 야, 야, 야.
아, 몰라.
야, 나, 나 이제 녹화 이거 올려야 되니까 미안해.
뭐. 응. 응. 다 올리면 전화해라.
야, 이거 업로드 되는데 한 오십, 한 오 분, 십 분 걸리거든?
응? 응. 응.
한 이삼십 분은 걸려.
이, 삼십 분?
어.
나 그때 동안은 나 잠겨가지고 안 돼.
아, 이, 삼 분, 이, 삼 분 정도 걸려.
아, 이, 삼 분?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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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그러니까 올리면 말할게. 아직 안 끝, 안, 안 껐거든?
어. 아, 빨리 꺼!
하나, 알았어. 아, 나, 아, 기다려.
빨리 꺼!
나 이거 차단하고, 이제, 이제, 이 오픈, 아, 나 오프닝 해야 돼.
아, 빨리 꺼! 빨리!
기다려.
아, 진짜 왜 오픈이.
여러분들, 그럼 구독자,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, 그럼 이만 안녕히 계세요.
나 손대지 마라.
안녕.